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산타은지입니다. 오늘은 아무도 없는 오지 계곡에 저 혼자 백패킹을 왔습니다. 그러면 같이 가시죠. 오늘은 지하철 타고 가평역으로 갑니다. 가평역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에서 가평역 바로 맞은편에 있는 버스 타고 또 1시간 들어가야지 도착할 수 있어요. 아따, 가기 힘들다. 여기 역 15-5번 버스 타고 1시간 가야 돼요. 1시간. 등산로 입구에 도착을 했고요. 오늘 갈 코스가 38교에서 복호동 폭포까지 갈 건데 총 길이는 3km, 2시간 예상. 네. 조무락골 하류 쪽에는 사람이 좀 많은데 저는 완전 최상류로 가서 아무도 없는 오지 계곡을 찾아서 갈 거예요. 거기는 전파도 안 터진대요. 재밌겠다. 조무락골 계곡 쪽으로 고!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점점 숲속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오늘 맨 가방 무게가 25kg거든요. 25kg. 지금 배낭 안에 지금 엄청난 게 들어있습니다. 이 정도면 뭐 거의 뭐 군장 메고 행군하는 거지. 심지어 산을 오르는데. 화이팅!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와, 여기 진짜 좀 위험하다. 여기는 어쩔 수 없이 계곡을 건너야 되네. 계곡을 어쩔 수 없이 통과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벌써 입수하고 싶다 그냥. 다리가 막 후들후들 떨린다 막. 우와. 쭉쭉 들어갑시다. 오르막 오르는 게 제일 힘들다. 아! 와, 좀 살겠다. 와, 저 왜 이리 덥죠? 와, 이거 진짜 가방 메고 이렇게 오르니까 진짜 힘드네. 여름에 진짜 죽겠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저기 팔달교에서 한 1시간 정도 올라왔는데 지금 전파가 아예 안 터져요. 미쳤다. 진짜 어디 많이 다녔는데 전파 안 터지는 곳은 처음이에요. <laughs> 뭐지? 완전 오지라는 거. 아, 많이 왔습니다. 1.9km, 1km. 텐트 자리를 한번 찾아봅시다. 와, 완전, 완전 오지네 여기 진짜. <laughs> 이런 걸 원했다고.
와, 지금 한 2시간 정도 올라왔고 여기 계곡 바로 앞에 숲속에 텐트를 쳐보겠습니다. 여기 자리 괜찮네. 와. 기포가 막 뽀글뽀글뽀글. 짠! 수박화채 완성. 쿠팡에서 이거 주문해서 만든 건데 냉동이라서 별로일 줄 알았는데 완전 괜찮다. 근데 숟가락이 없어서 이걸로 먹어야 돼요. 황도랑 지금 수박이랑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 지금 이거 사이다 넣어서 1kg짜리거든요? 화채? 혼자 다 먹어야지. 아! 여름엔 진짜 화채지. 자, 이번엔 황도 하나 집어서. 아, 진짜 올라오느라 너무 더웠는데 더위가 싹 가시는 맛. 진짜 역시 화채에는 막 딸기 우유? 역시 이 사이다 하나 넣으면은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 그리고 심지어 제로 사이다 써가지고 살도 안 쪄요. <laughs> 그냥 0칼로리. <laughs> 자, 이제 화채 다 먹었고 이제 계곡으로 가봅시다. 오늘도 물놀이 하러 갑시다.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폭포는 한번 봐야죠. 봉오동 폭포를 찾아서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아, 벌레가 막 구멍이랑 구멍에는 다 들어가려고 하고 있어요. 산이라서 역시 벌레가 미쳤다. 아, 먹어버릴 거야. 아, 단백질. 봉오동 폭포 0.5km. 우와. 이 폭포가 재밌는 게 호랑이 엉덩이를 타고 내려온 물줄기가 호랑이 엉덩이를 닮았다고 해가지고 봉오동 폭포라고 불린대요. 아, 봤으면 됐다. 아, 더워. 여기 올라오느라 다시 더워졌어. 이제 내려가서 하류 쪽으로 좀 내려가서 다시 물놀이 하러 갑시다. 와, 너무 시원하다.
와, 너무 시원해. 여기 미니 폭포다. 또 입술 안 할 수가 없죠. 또 다시 셀프 타력쇼. 잠깐. 여기 물 너무 시원하다. 동화치기 오빠 좋은데요? 사람도 아예 없고. 다시 한 번 더. 우와, 우와, 완전 미역됐어. <laughs> 아, 너무 재밌다. 자, 여기 말고 이제 조금 더 하류로 내려가 봅시다. 여기 물이 조금 얕아서 스노클링을 못할 것 같아요. 하류로 내려오니까 조금 더 넓은 계곡이 나와요. 자, 이제 스노클링 여기서 본격적으로 해봅시다. 와, 너무 시원하다. 와, 여기는 진짜 보기만 해도 너무 시원하다. <laughs> 아, 진짜 너무 좋네요, 여기. 와. 이끼 침대에서 잠을 좀 자보겠습니다. 아, 좋다. 이끼 돌침대라서 이끼가 복신복신하네. 아, 저녁 먹으러 갑시다. 배고프다. 아.
옷 갈아입기 완료. 이제 배고프니까 저녁 먹으러 갑시다. 고! 이제 본격적으로 밥을 먹기 전에 앞서서 이렇게 예쁘게 나랑드 사이다 세팅을 해놨는데요. 네, 오늘 제 가방이 진짜 너무 무거웠던 이유! 바로 나랑드 사이다 광고를 제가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박수! 제가 이 나랑드 사이다는 제로 칼로리라서 정말 몇 년 전부터 꾸준하게 마셔온 음료거든요. 근데 이렇게 광고를 받게 되다니 다 구독자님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 나랑드 사이다 담당자님께서 전국 최저가로 정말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는 가격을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산타은지 채널에서만 판매 혜택을 주시기로 했어요. 박수! 기존에 탄산음료 자주 드시는 분들 이 나랑드 사이다 진짜 너무 강추드려요. 이게 무려 4가지 제로 음료거든요. 무려 칼로리, 설탕, 색소, 보존료 이 4가지가 없는 제로 음료라고 합니다. 저는 요 중에서 어떤 걸 제일 좋아하냐면은 이 파인애플 맛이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되게 달달하면서도 톡 쏘면서 인공적인 파인애플 맛이 아니라 진짜 파인애플 맛 나요. 강추! 이걸로 막사 만들 거예요, 좀 이따가. 저희 할머니도 요새 소화 안 되실 때마다 사이다를 진짜 자주 드시거든요. 그래서 그나마 이 설탕 없는 건강 음료 드시라고 여러 박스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가격이 남았는데 과연 얼마나! 아무리 건강하고 맛있어도 가격이 비싸면은 좀 사 마시기 꺼려지잖아요. 근데 이번에 제 채널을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준비한 가격이 진짜 역대급이에요. 페트 하나에 얼마인지 아세요? 무려 500원대! <laughs> 대박이죠? 20개짜리 한 박스에 10,900원. 이게 말이 돼요? 엄청 저렴한 거예요, 여러분. 밑에 마트에 물 하나도 1,000원이었어요. 맛도 있고 건강하고 심지어 저렴해요. 진짜 저는 이거 물보다 자주 마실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놀라운 게 이 캔 하나는 무려 심지어 400원대래요. 400원대. <laughs> 대박 아니에요? 전 이거 편의점에서 제가 얼마 전에 사 먹었는데 1,800원에 사 먹었거든요. 근데 제 채널에서 구매하시면은 한 캔에 1,400원이나 아낄 수 있어요. 구매하시면은 돈을 거의 벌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1.25짜리 큰 페트 하나는 1,000원 꼴. 그래서 12개짜리 한 박스에 12,400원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또 끝나면은 저희 구독자님들이 섭섭해하실까봐 구매 인증 이벤트를 가져왔습니다. <laughs> 접이식 의자, 멀티 테이블, 그리고 드라이 백, 그리고 포카리 스웨트까지 준비했으니까 이번 이벤트 꼭꼭 놓치지 마시고 참여하시고 많은 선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이벤트 기간은 영상 업로드되는 8월 18일부터 단 7일 동안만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광고를 진짜 오랜만에 진행을 하는 건데 그래도 제 체면이 살기 위해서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많이 구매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제 저녁 식사를 해볼 건데 여기가 아무래도 완전 산속이다 보니까 완전 비화식으로 먹을 거예요. 발열라면이랑 통편육 가져왔습니다. 편육! 아!
와, 통편육은 처음이야. 오, 냄새 좋다. 썰어볼게요. 오, 오, 잘 썰려. 저는 편육 얇게 먹는 거 좋아해서 얇게 얇게 썰게요. 짠! 이렇게 편육을 완성했습니다. 예. 잘 썰었죠? 좀 더 얇게 썰고 싶었는데 제가 <laughs> 손이 너무 배고파서 손이 막 덜 떨려. 이거는 알고 보니까 끓인 물을 바로 넣는 거라 가지고 발열팩이 아니에요. 그래서 못 먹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쩌다 보니까 다이어트 <laughs> 편육만 먹게 됐다. 다이어트하고 오히려 좋네요. 그리고 쌈. 이 파인애플 맛이 막사를 만들면 되게 맛있더라고요. 살짝 파인애플 막걸리 느낌? 아, 역시 맛있어. 따르고 사이다 절반 따르고, 그리고 저는 서민이니까 오늘 서민 막걸리를 사왔어요. 막걸리 절반 따르고. 자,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짠! 아, 편육. 맛있다. 바로 썰어가지고 쫄깃쫄깃해. 자, 이번엔 이 대왕 K13에다가 편육 2점. 편육 2점 해가지고, 아! 자, 이번에 마지막. 막걸리 2대 사이다 1 비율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막걸리 좀 많이 하고, 그리고 사이다 2대 1. 막걸리 완전 많이. 이 막걸리 2대 사이다 1 하니까 막걸리 맛이 좀 강해져가지고 1대1 비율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 지금 350g인가? 400g인가 그런데 먹어도 배가 안 차요. 어쩔 수 없네요. 오늘은 완전 다이어트다, 다이어트. 짠.
에휴. 지금 여기 뒤쪽에는 계곡이 흐르고 앞에는 잣나무 숲이 쫙 펼쳐져 있고 물소리랑 벌레 소리랑 새 소리밖에 안 들리거든요. 그래서 진짜 자연 속에 안겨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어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영상 찍을 때도 가끔 보면은 누구 있는 거 아니냐, 왜 혼자 간 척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 진짜 혼자 다녀요. <laughs> 아무도 없습니다, 여기. <laughs> 결국 인간은 혼자로 돌아가는데 이 혼자만의 시간을 어떻게 보낼 줄 아느냐에 따라서 그 시간의 그 의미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 혼자 시간을 보낼 때 가장 저답고 가장 행복한 시간이거든요. 여러분도 혼자만의 시간을 한 번씩 가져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이제 좀 많이 어두워져가지고 벌레도 많고 해서 텐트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순식간에 어두워졌어. 이제 텐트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뭐야? 아! 안에 거미 들어왔어요. 야, 미친 거미야. 아! 야, 나가. 아! 너 절로 가. 아, 너 절로 가. 아, 절로 가. 아, 보냈다. 텐트 안에 지금 잠깐 내가 저도 모르게 문을 열어놨나 봐요. 완전 여기 파브르야, 파브르. 곤충 다 모였어. 또 있어, 씨. 이거 모기네. 아씨. 죽어, 씨. 죽어, 씨. 아, 이걸로 일단 물티슈 가지고 온 걸로 얼굴을 먼저 샤워실은커녕 화장실도 없기 때문에 물티슈로 대충 씻고 잘게요. 제가 사실 화장을 진짜 더럽게 못해가지고 평상시에 유튜브 찍을 때 빼고는 화장을 거의 안 해요. 안 한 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자, 이제 다 씻고 샤워까지 끝냈고 저는 그럼 할 것도 없으니까 일찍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좋은 아침. 어제 새벽에 자다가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현재 시각 아침 7시고 완전 꿀잠 잤어요. <laughs> 어제 근데 새벽에 자다가 너무 추워가지고 경량 패딩을 하나 꺼내 입었거든요. 살짝 지금 감기 걸린 것 같아. 저는 지금 이제 후딱 준비하고 아침 먹고 하산을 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와. 와. 텐트 열자마자 지금 밖에 풍경이 미쳤어. 아, 진짜 너무 좋다. 아. 이 조용한 숲속에 지금 저밖에 없다는 게 너무 좋아요. 제대로 뭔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진짜 공기가 <laughs> 너무 좋아요. 도시에는 일어나면은 항상 찌뿌둥하고 몸도 좀 제대로 잔 것 같지가 않은데 이런 곳에서 하룻밤 잤다니. 다 이제 아침을 먹고 하산 준비를 해봅시다. 아침 메뉴는 간단하게 계란 2개랑 사이다 이렇게 먹을게요. 한 번에 깨졌다. 역시 반숙. 먹게. 자, 쓰레기들은 여기다가 다시 이렇게 담아갑니다. 네, 저는 지금 이렇게 여기 머문 자리 싹 다 깔끔하게 다 흔적 없이 치웠고 이제 하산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하산하기 싫다. <laughs> 자연에서 너무 큰 힘을 얻고 가서 벌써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아쉽다. 하지만 마무리는 항상 살짝의 아쉬움이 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또 다음에 기약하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